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무릉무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너무 추천드릴 그런 차량은요, 현대자동차의 싼타페 더 프라임 차량이고 이더블유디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천십육 년식 팔만 이천구백 킬로미터 탄 완전 무사고에 정말 병적 관리한 그런 차량. 일단 외관 상태가 어떤지 같이 한번 둘러보실게요. 네, 여러분 외관 상태 보셨죠? 일단 흰색 바디라인에 정말 병적으로 관리한 그런 차량이고, 그리고 여기 앞에 엠블럼부터 전체적으로 그릴 보시면 아, 정말 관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네, 환상적인 그런 차량이고, 헤드라이트 부분 여기 아래 안개등 보면 장기수도 하나도 없고 관리 상태 최상을 유지하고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그리고 여기 앞에 휀더부터 이 캐릭터 라인, 측면부 라인 쭉 찍어주시면 캐릭터 여기 라인이 쭉 정말 너무 살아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타이어, 타이어 트레드 보시면 네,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타이어 휠, 하, 진짜 앞 타이어 보이시나요? 장기수가 하나도 없다는 거. 네, 하나도 없는 그런 차량이고, 타이어 인치는 십구 인치 타이어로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 뒤쪽 타이어 트레드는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뒤쪽 휠, 뒤쪽 휠도 어마어마해요. 연식 대비 너무, 네, 관리 상태 너무 좋고 진짜 장기수가 하나도 없다는 거, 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 후면부 보시면 썬팅부터 시작해서 이 내려오는 라인, 하, 진짜 병적 관리, 오, 요, 요새 진짜 병적 관리 한 차량만 찍고 있다는 거 꼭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후면부 공간 한번 보실게요. 네. 네, 이렇게 후면부 공간 보시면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 너무 좋고요. 그리고 뒤에 폴딩이 이렇게 되는 차량이고, 그리고 아래쪽 보시면 네, 이렇게 엄청나게 깔끔해요. 깔끔하고 아래쪽 보시면 이렇게 공구, 삼각대, 그리고 그물망 이렇게 알맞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뒤쪽도 이렇게 여기 한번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 엄청나게 깔끔해요. 이렇게 깔끔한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손잡이로 이렇게 내려서 여기 보시면 그 신차 때 나왔던 이 스티커 있잖아요. 이게 아직까지 이렇게 붙여져 있어요. 네, 이렇게 손잡이로 이렇게 내려서 여기 후방 카메라, 이쪽에 후방 센서 이렇게 알맞게 되어 있고, 여기 듀얼 머플러까지 완벽하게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에 테일 램프, 네, 장기수도 하나도 없고 관리 상태 최상을 유지하고 있는 그런 차량이고, 이 측면부 라인 쭉 찍어주시면 아, 진짜 장기수도 없고 문콕도 없고 썬팅도 완벽하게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열 공간 한번 보실게요. 네, 이 열 공간 보시면 뒷좌석 아, 너무 짱짱하고 바닥도 네, 관리 상태 너무 좋고, 그 다음에 여기 네, 뒤쪽 열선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 여기 햇빛 가리개까지 이렇게 완벽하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외관은 여기까지 봤으니까 안쪽으로 뿅 하고 들어가 볼게요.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여기 스타트 버튼 슝.
카드를 넣어주세요.
아, 시동 소리 너무 좋고요. 여기 키로수 보시면 네, 팔만 이천구백십이 킬로미터 탄 차량이고, 그리고 앞쪽에 투채널 블랙박스, 이쪽에 하이패스 룸미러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가 매립되어 있고, 그리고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 이렇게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에프엠,
홍길기 통과해서 목동까지 쭉 밀리고 동호대교 아래서 가양대교까지 가는데 한 시간 십오 분 이십 분 정도 걸립니다.
네, 볼륨 소리, 볼륨 소리도 최고입니다. 네.
강 동쪽으로 가는 길은 올림
그리고 에어컨, 네, 풍량을 높여서 온도 조절, 네, 양쪽으로 이렇게 가능한 그런 차량이고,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열선 시트, 여기 통풍 시트까지 완벽하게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여기 컵홀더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콘솔박스, 네, 콘솔박스도 깔끔하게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스티어링 휠 보시면요, 여기 크루즈 컨트롤, 여기 사용자 설정 버튼, 여기 핸즈프리 기능, 여기 모드, 뮤트, 여기 볼륨 조절 기능까지 완벽하게 되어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전반적으로 여기 가죽, 스티어링 가죽 상태가 너무 좋다는 거, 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드라이빙 모드, 여기 오토 스탑 버튼, 그리고 여기 핸들 열선까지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네, 전자동 메모리 시트까지 이렇게 완벽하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정말 이 차량도 안쪽 공간이나 정말 이 상태 그대로 왔다는 거, 병적 관리를 너무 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쪽 공간은 다 봤으니까 내려서 엔진룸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네, 지금 나와서 엔진룸 이렇게 보고 있는데 엔진 이렇게 쭉 한번 찍어주세요. 엔진 이렇게 찍었을 때, 엔진룸 이렇게 찍었을 때, 네, 엔진에 미세 누유나 누유가 없고, 여기 보시면 겉벨트, 네, 겉벨트 이렇게 네, 잘 돌아가고 있고, 정말 엄청나게 관리를 잘해서 진짜 그냥 기름만 타면 되는 그런 차량입니다. 엔진룸은 여기까지 받고 내려서 총 정리해 드릴게요. 마지막 외관 디자인 엔진룸 같이 보셨고요. 마지막 스펙은 여기 이렇게 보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도 저희가 매입해서 판매까지 해서 중간 마진이 없고 정말 정확하고 안전한 차량만 찍고 있다는 거 꼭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요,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허위 없는 그날까지 앞으로 직진하는 그런 박경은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